강화? 이거 뭐지? 뭐 9카라 그랬는데, 어? 이거 10카인데? 이거 10카야. 잠깐. 야, 잠깐, 99만원밖에 없어. 99만원밖에 없는데? 아, 캠, 쏘리. 인강이야? 이거 한 번에 가면 되죠, 이거, 그러면. 성공하면 98억. 예, 100억이에요, 100억. 100억이고.
왔다 임마.
형, 이거 10카인데요?
어? 어?
10시즌 마이콘 10카인데?
10카라고?
근데 인강이에요. 판매 목록?
10카라고?
없어요, 없어. 이거 그냥 가야 되는데? 돈도 120만원밖에 없어서.
뭐 얼만데?
100억.
어? <laughs> 난 모르겠다. 니가 해라.
깨고 가라고?
구사라고?
구사. 저기, 재물 좀 알려주세요, 재물. 이거 뭐, 좀 싼 거라도 깨게.
쌀거 깰 게 있나? 120만원 가지고.
그러니까요. 깨고 가달라는데.
뜰 것 같아?
아니요.
안 뜰 것 같다고? 여러분들 뜰 것 같다는 마음가짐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원래,
떴네.
바로 갔어야 되네. 바로 갔어야 되네.
꿈꾸는 소리 하고 있네. 2일이랑 9, 9사랑 똑같냐?
아유, 확률이 같을 수도 있죠. 제가 또 예전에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0시즌 마이콘 금카 A4 시절에 띄웠었습니다.
잘하는데 강화?
강화 잘 되네.
강화의 신인데?
성견지명 15적구.
여러분 강화 잘하는데요, 맥이? 되게 강화 잘하는데?
그렇지.
어제 반니인데 어제 반니가 뭔 말이야?
플래티코사 10카 가겠는데요? <laughs> 여러분, 플래티코사 10카 가겠는데요?
이거 사주실 분.
왜?
<laughs> 이거 사주실 분. 이거 하한가에 드립니다. 이거 하한가에 드려요. 예, 이거 하한가에 드립니다. 이거 <laughs> 아무나 좀 사가주세요. <laughs>
창조경제 지린다, 야. 어?
아무나 좀 사가줘, 이거.
창조경제 지린다. 와.
아무나 좀 사가주세요.
창조경제 개지린다.
아, EP도 없네. 아무나 <laughs> 상한가에 올려야 팔려.
방송 오지게 한다, 진짜.
<laughs> 아니, 좀 사줘, 이거. <laughs> 이거 사줘요, 좀. <laughs> 아니, 오, 팔렸다, 팔렸다, 팔렸다. <laughs>
야, 재물 다시 리셋.
리셋, 리셋.
재물 많이 갈 수 있다. 야, 재물 많이 갈 수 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좋다, 좋다.
야, 여러분 재물 많이 갈 수 있다.
오, 좋다, 좋다. 재물, 재물. 플래티코사.
<laughs> 졸라 웃겨. 4카 갈 수 있다.
오, 4카.
4카 한 개 사고 3카 3개 사면 되겠네.
3카, 3개.
그래서 다시 은카 만들어서 또 팔고. <laughs> 여러분 창조경제 질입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또 은카 만들어서 또 은카 팔아서 재물 또 하고, 그럼 재물 다시 4카 사서 4카 5개 사서 <laughs> 가고.
오.
은카 또 팔 수 있다니까.
그니까요.
<laughs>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왜 이렇게 잘 떠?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잘 떠? 어?
아, 개웃겨. 아, 졸라 웃기다.
이거 한 개 더 사놔야겠다, 그냥.
아, 개웃기네. 아이, 졸라 웃기다. 아까 100 얼마 있었다 아니야?
<laughs> 1,000만 원 생겼어.
<laughs> 아, 졸라 웃기네.
뭐야.
이번 스케줄 플래티코사 <laughs> 아니다. 거상 메기다. <laughs> 거상 메기. 컨텐츠 이름 거상 메기.
오, 잘 깨진다, 이제. 10시즌 마이콘 9카 42억. 4카 2천. 붙으면 100억.
한 번,
아, 근데 메이가 이런 거 뜬금없이 잘 띄운다니까.
두 번, 세 번, 네 번, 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3, 2, 1, 뾰로롱.
이분 인강이야? <laughs> 왜?
혹시 주인분 클럽 있으십니까? 클럽 있으신가요?
클럽 있대.
오, 클럽 있대요?
어. 있었다는데?
공개할게요. 3, 2, 1.
잠깐만. 끝이 났네요. 끝이 났네요. <laughs>
아, 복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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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구.
마 오늘 복구하면 1카 뜬다. 내 말했지, 1카 뜬다고. 오늘 복구 무조건 1카야.
왜요?
아까 계속 그러던데? 아까 금카 터졌는데 다 복구 1카로만 되더라고. 나는 빨리 죄송합니다 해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제 주인분.
이제 퇴근할 시간이네요.
안녕하세요, pd효근입니다. 매일 밤 10시 다음 TV 팟플레이에서 라이브로 만나요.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Where it's all kicking off. Baby, it's alright. Baby, it's alright.